반갑습니다. 오씨네학교 오종현입니다. 오늘은 네이버가 좋아하는 블로그 글쓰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일단 두 가지입니다. 오리지널 컨텐츠 그리고 비슷한 주제, 요렇게만 지켜주시면 여러분들이 블로그를 잘 운영하고 지수를 높이는데 큰 문제가 없다. 자, 그러면 오리지널 컨텐츠는 뭐냐? 기본적으로 네이버에 한 번도 반영되지 않는 글이나 이미지를 쓰려고 노력하는 것, 요게 중요합니다. 네이버에서도 수많은 글들이 생산이 되는데 그 중에 가치 있는 내용을 검색하는 사람들에게 노출시켜줘야 네이버에서 만족할 수 있는 정보를 얻고 네이버를 계속 쓸 수 있는 동기가 될 수 있겠죠. 그런데 첫 번째 글을 보나 두 번째 글을 보나 세 번째 글을 보나 이렇게 계속 비슷한 내용들만 나온다. 이건 네이버 입장에서는 같은 글만 쓰는 스팸 블로그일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네이버는 비슷한 글을 자꾸 만들어내는 블로그, 비슷한 이미지를 자꾸 만들어내는 블로그를 싫어합니다. 네이버에 한 번도 반영되지 않는 글, 싱싱한 이미지를 좋아한다. 그래서 현재 네이버는 요런 글을 다르다고 인식을 합니다. 자, 예를 들면은 블로그 지수란 블로그가 노출될 수 있는 힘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이 블로그 지수란 블로그가 노출될 수 있는 힘을 말하고 있습니다. 요런 거는 좀 비슷하죠. 문장 구성도 비슷하고 문장에 사용된 단어도 비슷하고. 그런데 만약에 블로그가 노출이 잘 되게 하는 것, 즉 블로그의 힘을 블로그 지수라고 합니다. 라고 하는 것은 내용은 똑같은데 원본과는 전혀 다른 문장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포인트는 글을 통해서 검색하는 사용자에게 전달하고 싶은 내용은 동일하지만 표현 방식이 다르게 한다. 요게 블로그의 글쓰기 핵심 내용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여러분들이 모든 것을 다 창작해서 쓰시는 것, 뭐 이게 제일 좋은 방법이지만 이게 사람의 머리가 한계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기존에 남이 썼던 글이나 내가 썼던 글들을 뭔가 이렇게 바꿔야 되는데 네이버에서는 비슷하게 바꾸기보다는 동일한 내용일지라도 표현하는 문장의 구성, 단어 등등등을 바꿔서 쓰시는 것, 이것이 매우 중요하다. 자, 다음으로 타겟 키워드입니다. 타겟 키워드를 다르게 말하면은 이 글을 써서 내가 노출을 시키고 싶은 키워드, 요걸 타겟 키워드라고 하는데요. 요게 운영하시는 분들에 따라 약간 다를 수는 있지만 전 개인적으로 요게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한 개의 글로 하나의 키워드에 노출시키자. 그러니까 요렇게 제목을 적는 걸 저는 좋아합니다. 블로그 지수 올리기 위한 좋은 전략. 저는 블로그 지수 올리기라고 하는 키워드를 사용하고 있고 나머지는 요 키워드를 꾸며주기 위한 거죠. 저는 이게 타겟 키워드입니다. 요런 제목을 저는 좋아한다는 거죠. 나쁜예는 요런 거죠. 한 번에 많이 노출하고 싶어서 블로그 지수 확인이라는 키워드 넣고 블로그 지수 올리기라는 키워드도 넣고 블로그 상위 노출이라고 하는 키워드, 이 제목 하나에 세 개의 키워드를 넣은 겁니다. 문장은 뭐 자연스러워 보일 수도 있어요. 블로그 지수 확인 후 블로그 지수 올리기 위한 전략과 블로그 상위 노출 핵심 비법 이렇게 할 수 있지만 네이버 입장에서는 이게 하나의 글에 너무 많은 내용들을 담아서 질이 낮은 컨텐츠로 판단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좋은 예의 사례처럼 타겟 키워드는 제목에 하나 정도 정해라. 이제 후에 여러분들이 좀 더 이런 쪽에 익숙해진다면 뭐 인기 있는 키워드, 비인기 있는 키워드 이렇게 조합해서 뭐 두 개 키워드를 노리는 방법도 있지만 지금은 뭐 저희가 그런 수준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의 제목에 하나의 키워드만 넣어서 노출시킨다. 중요합니다. 이미지의 경우도 이미지를 직접 찍거나 편집하는 것을 사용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남이 이미 찍어놓은 사진을 그대로 쓴다거나 편집을 최소화해서 사용하는 것은 저는 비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직접 찍거나 편집하는 것을 사용하길 추천을 드리고요. 단 이미지는 이미지 본연의 역할에 충실해야 됩니다. 뭐 예를 들면 이미지 안에 과도하게 텍스트가 많아. 이 문제가 있습니다. 혹은 가격 할인 이벤트 이런 것들이 많이 들어가 있어. 이런 것들도 적절치 않은 이미지에 포함이 됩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그냥 여러분들이 자연스럽게 직접 대상을 찍은 이런 이미지 혹은 여러분들이 직접 제작한 이런 이미지를 사용하시길 추천을 드리고요. 이제 주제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로그 컨텐츠는 비슷한 주제를 다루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뭐 예를 들면 블로그와 관련된 컨텐츠를 다루고 페이스북과 관련된 컨텐츠를 다루고 인스타그램 그리고 디지털 마케팅, 어떻게 보면 좀 비슷한 카테고리에 들어있잖아요. 그런데 갑자기 생뚱맞게 홍대 맛집을 다룬다? 요런 것들은 좀 지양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예전에는 내 블로그에 다양한 글들을 넣는 것을 추구하시는 분들도 있었지만 지금은 하나의 주제 혹은 비슷한 주제와 관련돼서 다양한 컨텐츠를 쌓는 전략이 훨씬 더 노출에 유리하다. 자, 그리고 비슷한 주제의 컨텐츠를 여러 개 만들어내는 게 중요한데 하나의 블로그 글을 너무너무너무너무 정리를 잘해서 쓰는 거, 이건 별로 좋은 방식이 아닙니다. 그런 좋은 글들은 여러분들 홈페이지에 담아 놓으시고요. 블로그는 약간 80% 정도의 완성 느낌? 좀 어설프지만 그래도 읽을만해, 요런 느낌으로 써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러니까 한 개의 명작을 만들기보다는 여러 개의 평작을 만드는 게 훨씬 더 좋다. 왜냐하면은 그래야 검색에 노출이 되어서 네이버의 다양한 평가를 받을 수 있고 블로그 지수가 상승되는 뭐 그런 부대 효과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완성도는 좀 떨어지더라도 지속적으로 포스팅하는 것이 중요하다. 자, 이제 많은 분들이 오해하시는 것 몇 가지 이야기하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본문에 키워드를 많이 넣어야 한다. 이거 아닙니다. 블로그 본문에 키워드를 10개, 20개, 100개 뭐 이렇게 많이 넣는다고 노출이 잘 되냐? 그렇지 않고요. 그리고 블로그 본문에 꼭 몇 개의 키워드를 넣어야 된다, 뭐 이런 공식도 없습니다. 그냥 자연스럽게 포스팅을 해 주시되 제목에 타겟했던 키워드를 세네 번 정도만 자연스럽게 넣어주시면 뭐 크게 문제 없습니다. 링크 넣으면 상업적인 글이다.
여러분 보시면은 상위 노출된 글들 중에 링크 없는 글 찾기 쉽지 않으실 겁니다. 대부분 링크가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링크 넣으면 상업적인 글이 아니라 글 자체가 좋은 글인지 나쁜 글인지 요걸 확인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글은 비슷한 글 안 써야지 하면서 이미지는 비슷한 이미지 올리시는 분이 있는데요. 유사 이미지 있습니다. 그래서 이미지도 최대한 다른 이미지, 내가 직접 찍은 이미지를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워드나 메모장 이런데 문서를 쓰고 복붙하면 노출이 안 돼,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이 있는데 아닙니다. 노출 잘 됩니다. 저도 십몇 년째 이렇게 쓰고 있거든요. 복붙해도 노출이 잘 된다. 반면에 내가 쓴 글을 복붙하면 괜찮다, 이런 분 있어요. 안 됩니다. 내가 남의 글을 베끼든 내가 내가 쓴 글을 베끼든 어차피 네이버 입장에서는 똑같은 글이 두 개가 되는 거잖아요. 이거 문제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쓴 글을 복붙해서 그대로 쓰는 거 안 된다. 카페의 글을 블로그에 써도 괜찮다. 앞에서 유사문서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블로그 카페는 서로서로 유사문서가 적용되기 때문에 카페의 글을 블로그에 쓰든 블로그의 글을 카페에 쓰든 어차피 노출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쓴 글이든 남이 쓴 글이든 카페에 쓴 글은 내 블로그에 쓰면 안 된다. 조회수를 올리기 위해서 막 이슈가 되는 요런 키워드들 별로입니다. 내 주제를 벗어나는 거 좋지 않다. 그래서 요런 정도만 지켜주시면은 네이버가 좋아하는 블로그 글쓰기를 할 수 있다. 감사합니다.